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주식티비입니다. 아, 뭐 전쟁 위협 계속 이어지고 있고 내일 우리 시장 좀 안 좋게 흘러갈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뭐 주말 사이에 어, 무슨 해법이 좀 나오지 않을까 하고 기대를 했습니다만 별로 해법은커녕 계속 좀 꼬이는 듯한 느낌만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 이럴 때 이제 투자자 입장에서는 어떻게 그 스탠스를 잡, 잡는 게 어, 좀 좋을까 하고 항상 고민을 하게 되죠. 어, 뭐 정답이라는 거는 있을 수가 없습니다만, 어, 시장이 이렇게 좋지 않을 때, 시장이 어, 하락세, 지금 하락세죠. 코스피가 삼천삼백에서부터 이제 뭐 이천칠백 포인트대까지, 이천오백, 뭐 이천육백, 오백까지 어, 내려갔다가 또 올라오고 지금 아주 뭐 상승세도 아니고 하락세에 놓여 있는 거죠, 아직은. 이렇게 이제 어, 주식 시장이 올라가지 못하고 내려가고 있는 추세일 때는, 이럴 때는 어, 더 빠지기 어려운, 그러니까 좀 많이 이미 많이 빠져버렸거나 아니면 음, 모멘텀이 완, 완전히 살아있거나 또는 어, 어떤 그, 그 저점에 어, 매수할 수 있는 그런 저점 매수할 수 있는 종목, 어, 저가 매수 종목이 어, 어떻게 보면은 가장 좀 유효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업종도 좀 많이 그 눌려있고 빠진 업종은 어, 반등을 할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 가까워져 있는 그런 어, 어떤 신호를 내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저점인데 이게 저점이 어떤 모멘텀이 소멸되고 실적이 엉망이고 해서 저점인 건지 아니면 그렇지 않고 시장 분위기 때문에 저점인 건지를 우리가 어, 알아야죠. 확인을 해야죠. 가장 좋은 방법은 이제 실적이나 그런 모멘텀들을 그 확인하는 거고, 그, 그렇게 확인하기 가장 편하고 좋은 방법은 증권사들의 자료를 보는 건데요. 증권사들의 자료라는 게 대형주들 위주로 주로 이제 리포트도 그렇고 이런 자료들이 나오다 보니까 결국은 어, 어떤 좋은 그 기본기를 갖고 있는 종목인데 개인 투자자들은 좀 알기 어려운, 속성을 좀 알기 어려운 그런 구조인 경우가 많아요. 굉장히 많죠. 실제로 그 증권사들이 이렇게 커버하고 있는 종목의 개수가 뭐 얼마 안 됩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적습니다. 어, 코스피 이백이나 코스닥 백오십 안에 들어가 있는 종목들 중에서도 리포트가 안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많진 않지만 일단 제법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개인 투자자들이 정보를 얻기가 정말 어렵다. 종목에 대한 정보를 얻기가 음, 쉽지가 않아요. 이 이제 스스로 공부해서 이런 걸 찾아낼 수 있어야 되는데, 여기에 대한 이제 힌트를 찾아야죠. 근데 이제 요즘처럼 실적 시즌일 경우 지금 실적 발표를 지금 계속 하고 있고, 이제 삼월 들면은 삼월 말까지 계속 그 지난해 결산 실적을 이제 내게 됩니다. 그러면은 어 결산 실적을 계속 이제 하나씩 나오게 되고, 지금 잠정 실적은 계속 어 발표를 이제 하고 있고, 지금도 하고 있고, 이제 많은 종목들이 했죠. 그러면 이제 이 종목들 중에서 실적이 좋았던 종목, 작년 어 작년에 실적이 좋았던 종목들 중에 지금처럼 시장 분위기가 막 눌려 있을 때 못 가고 있는 종목, 또는 이렇게 시장이 어려운데도 잘 가고 있는 종목들이 시장 분위기가 앞으로 바뀌게 되면 잘 가는 애들은 더 잘 가고, 어, 실적이 좋은데 못 간 애들은 반전할 수 있는 그런 어떤 확률이 높지 않나, 이렇게 이제 힌트를 얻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제가 이 스몰캡들 중에서 뭐 꼭 스몰캡으로 한정 지은 건 아니지만 가급적이면은 증권사들의 coverage가 있지 않은 그런 어, 종목들을 이제 가지고, 기본적으로 매출이 작년 결산 실적의 매출이 어, 그러니까 실적이 영업이익을 기준으로 저는 봤습니다만, 일단 실적이 굉장히 큰 폭으로 좋아지고, 그러나 주가는 어, 좀 많이 눌려 있거나 어떤 이동평균선에 기대해 있거나 아니면은 어, 이런 와중에도 좀 잘 가고 있거나 하는 특징이 있는 종목, 그런 종목들의 이제 어, 그 상황을 좀 설명해 드리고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일단은 매출이 좋은 건 기본이고요. 첫 번째 조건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렇게 해서 이제 현재 이 종목들이 어떤 사업을 하고 있는지를 개인 투자자들이 알아야 되니까, 그래서 그, 어, 일단 어떤 종목인지를 한번 아, 알아보자. 그리고 일봉을 보면서 주가가 어떻게 갈지 한번 전망을 해보자 하는 게 오늘 소개해드리는 취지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지금 찾은 거는 지금 어, 한 스무 종목 정도를 찾았는데, 계속 찾고 있고 지금 한 일주일 정도를 뒤지면서 시간 날 때마다 계속 뒤져가지고 이제 한 이십여 종목 되는 것 같아요. 이제 세보진 않았습니다만, 근데 그 중에 일단 어 그냥 무작위로 일곱 종목을 추렸습니다. 일곱 종목으로 추린 건 뭐 특별한 이유는 없, 이유는 없고요. 열 종목은 너무 많은 것 같고 다섯 종목은 너무 적은 것 같아서 일곱 종목으로 일단 추려서 소개를 해드리고, 그 다음에 나머지 이제 찾는 대로 제가 오늘 밤이나 내일 오전 중에 이 멤버십 방에 트리온스 회원들한테는 공유를 하기로 오늘 아침에 약속을 제가 드렸죠. 어, 이 찾는 대로 한 이십여 종목 정도 됩니다. 스물에서 한 서른 종목 정도 될 것 같아요, 일단은. 그래서 이 종목들을 일단 우리가 알고 있자. 알고 있으면은 어쨌든 앞으로 이제 도움이 좀 될 겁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어, 이제 대형주들이 좀 눌리고 잘 못 갈 때 실적 좋은 스몰 캡들이 엄청난 실적을 보여주는 경우가 이, 어, 수익을 내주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그런 어떤 힌트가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요새 좀 잘 가고 있는 종목인데 그냥 일부러 한번 골라봤어요. 왜 잘 갈까 이 종목이. 그래서 이제 알려드리려고 이랜텍이라는 종목입니다. 먼저, 어, 실적을 이렇게 보시면 매출액이 이제 연-, 전년 동기, 전년 동기에 비해서 이십이 퍼센트, 영업이익이 백삼십이 점 육 퍼센트라는 엄청난 성장을 했습니다. 자, 이 종목 뭐 하는 회사인가 봤더니 휴대폰 배터리 팩, 또 케이스, 충전기 이런 걸 만들어서 글로벌 휴대폰 업체에 공급하고 있고, 또 노트북용, 청소기용, 전동 공구용, 가정용, 어, 배터리, 그 에너지 저장 장치 등의 배터리 팩을 완성품 업체에 공급하고 있다. 그리고 티비, 오븐, 전자레인지 등의 가전제품 부품을 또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규 사업으로, 어, 궐련형 전자담배를 말레이시아 법인에서 생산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이 전자담배를 또 하고 있는 업체, 그리고 또 하나의 신규 사업으로 가정용 이에스에스, 가-, 가정용 에너지, 어, 스토리지 시스템이죠. 그리고 e-mobility 배터리 팩 생산을 위해서 한국의 본사 그리고 인도의 생산 설비를 준비하고 있고, 어, 본격적인 양산이 이미 시작이 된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렇게 잘 가고 있습니다. 지금 십이월 이제 하반기로 갈 때 만 원대, 만 원대, 만 원대 초반에서 지금 만 칠천 원까지 칠십 퍼센트라는 놀라운, 어, 수익률을 지금 내주고 있고, 여전히 오일선, 십일선 따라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시, 시장 분위기가 엄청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잘 가고 있다. 왜? 실적이 좋으니까요. 근데 실적이 좋은 걸 다 많은 사람들이 알고 같이 사는 게 아니라 잘 몰라요, 사람들이. 그래서 이 이랜텍이라는 종목이 혼자 지금 굉장히 잘 가고 있는, 그래서 이렇게 실적이 좋은 종목이 실적이 좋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에서 실적이 실제로 좋구나 하는 순간 탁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미 원, 작년부터 워낙 좋았지만 올해 들어서도 계속 좋아지고 있고 분위기가 바뀌면 더 좋아질 가능성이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보고요. 두 번째 종목은 감성코퍼레이션이에요. 저랑 이제 이 멤버십 회원들, 어, 작년에 매수하셔가지고, 어, 몇, 어, 몇몇 분이 큰 수익을 내셨었는데 매출액이 이백이 퍼센트 늘었고요. 영업이익이 흑자로 전환을 했는데 오십일억 원 적자에서 이십억 원 흑자로 아주 크게 적, 이제 흑자로 전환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원인을 보니까 이 업체가 뭐 하는 회사냐면 스노우픽이라는 옷 브랜드를 하는데 그 전 사업 부문 스노우픽 어패럴과 액티몬의 판매 호조, 그리고 프로세스 효율화 이런 것들 때문에 매출이 늘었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고요.
어, 사업은 크게 두 가지, 하나는 의류 사업, 하나는 모바일 사업을 하는데, 하나는 의류 사업은 라이프스타일 아웃도어 스노우피크라고 하는 그런 브랜드를 지금 하고 있고, 또 무신사 온라인 쇼핑몰 무신사 스토어를 이제 런칭을 해서 아주 그 빠른 속도로 의류 부문의 사업을 확장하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밑에 보시면 뭐 유승범 씨를 모델로 뭐 그 활용하고 있고 이런 얘기도 나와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사업 부문이 모바일 사업인데, 휴대폰 보조 배터리, 충전기, 스마트폰 액세서리 등을 제조, 수입, 유통하는 사업을 하고 있고, 액티몬이라는 브랜드를 쓰고 있습니다. 이 사업 두 가지 다 잘 되고 있어요. 자, 일봉 차트를 봤더니 급등했죠. 시월 달에, 작년에 한 이 정도 이맘때 팔, 구월, 시월 이맘때였던 것 같아요. 감성코퍼레이션 수익을 냈던 구간이. 그리고는 어, 빠지기 시작해서 이제 뭐 빠졌다기보다 횡보인데, 그 급등한 이후에 이렇게 삼각형으로 어, 이동평균선이 올라올 때 기다렸다가 딱 기대는 순간인데, 제가 동그라미 쳐놨지만 백이십일 선에 탁 닿았어요, 지난주에. 자, 여기서는 이제 반등할 가능성 좀 염두에 두자, 이런 생각이 드는 그런 지점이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종목은 칩스앤미디어라는 종목입니다. 많이 들어봤던 종목이고 최근에 메타버스 관련해서 이제 각광을 받는 종목인데, 매출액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늘었고 영업이익은 백십팔 퍼센트, 이십삼억 원에서 오십이억 원으로 어, 엄청나게 성장을 했습니다. 어, 전년 대비해서 라이센스 매출이 크게 늘었고 로열티 매출도 크게 늘었고 이런 이제 설명이 나와 있고요. 뭐 하는 회사인가 봤더니 시스템 반도체 설계 자산 개발 및 판매를 사업 목적으로 하는 반도체 설계 자산 전문 업체라고 돼 있습니다. 굉장히 어렵죠. 반도체 칩 제조사에 비디오 아이피를 라이센스하고 뭐 등등 이렇게 돼 있는데, 사실 칩스앤미디어가 어, 주목을 받고 있는 이유는 이게 아닙니다. 여기에 있습니다. 어, 이제 비디오 코덱이라는 아이피 뭐 확보하는 이런 사업 밑에 저 밑에 보시면 향후 자율주행차, 전기차로 대표되는 미래차, 클라우드 서비스, 메타버스의 기술적 구현을 위한 프로젝트 증가에 따라 칩스앤미디어의 비디오 아이피 기술이 더욱 다양한 기기에서 활용될 전망이다. 이 칩스앤미디어는 메타버스 관련주로 어, 각광을 받고 있는데 실적까지 뒷받침이 됐다. 이렇게 설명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너무 좋은 종목인데요. 주가 보시면 어, 작년 십이월 달에 쭉 올라갔다가 일월 초에 꺾여 내려오기 시작해서 지금 어, 지난주에 백이십일 선을 딱 지지를 받으면서 이제 살짝 올라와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주가는 방금 전 보여드렸던 감성코퍼레이션처럼 백이십일 선을 기점으로 해서 많이 빠져 있는 상태다. 좋은 종목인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음 종목은 텔레칩스라는 종목입니다.
매출액이 삼십오 퍼센트 늘었고 영업이익은 흑자 전환이라고 되어 있는데 무려, 어, 작년에 마이너스 팔십오억 원에서 팔십억 칠천여만 원으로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백육십오억 원이 늘었어요. 뭐 하는 회사지? 그리고 뭐 때문에 벌었지? 보니까 국내 및 해외 고객사 카 인포테인먼트향 에이피 제품 매출 증가와 그에 따른 손익 개선. 카 인포테인먼트라고 이름이 붙-, 이 내용이 붙어 있네요. 뭐 하는 회사일까 봤더니 멀티미디어 반도체 시장의 제품 컨셉과 기술의 한발 앞선 제품과 기술을 선보여 왔으며, 어, 다양한 응용 제품에서의 주요 기능의 핵심 제어, 멀티미디어, 그래픽, connectivity 뭐 이런 설명이 쫙 붙어 있고, 모바일 티비 수신 칩, 그리고 블루투스, 와이파이, 지피에스 등 셋톱박스 및 차량에 사용되는 커네-, connectivity 모듈을 개발하고 있다. 그러니까 요즘에 이 자율주행이나 첨단 부품들 들어가는 이제 이런 최첨단 자동차들의 필요한 그런 반도체 장비들, 셋톱박스나 여러 가지 이제 이 연결하는 connectivity, 그 자동차 내에 반도체와 이런 장비들을 다 연결해주는 그런 모듈을 개발하는 회사입니다. 텔레칩스라는 게 그런 회사고, 어, 밑에 보시면 뭐 차량 내 뭐 인터, intelligent automotive solution, 또 차량 내 아이브이아이 뭐 등등. 그래서 자동차, 모바일 티비 이런 얘기들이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주가는 역시 많이 빠져서 지난주에 딱 백이십일 선을 저점으로 반등을 하는 모습. 반등도 아니죠. 뭐 지난 금요일날 이 퍼센트대 좀 올랐지만 아직도 바닥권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전혀, 어, 많이 올라가지 못한 그런 상태입니다. 자, 그 다음 종목 텔코웨어라는 종목입니다. 영업이익이 백십일 퍼센트 늘었습니다. 그래서 뭐 때문에 늘었나 보니까 통신사업자의 투자가 지연 및 축소됐지만 기존 장비의 구조 개선 및 파이브지 관련 신규 소프트웨어 매출 발생으로 이익이 증가했다고 붙어 있고요. 사업을 보니까 역시 통신, 어, 코어 네트워크에 해당하는 통신 솔루션을 개발 공급하며 다, 이런, 이런 사업 하나만 하고 있다고 돼 있네요. 그래서 어, 코어 네트워크에 해당되는 핵심망 솔루션은 일반적으로 국제 규격에 따라 제작이 되며, 어, 이동통신 사업자의 각각의 서비스 환경에 따라 기술적으로 커스터마이징하는 작업이 필요하다. 그래서 주요 매출처가 에스케이텔레콤, 에스케이브로드밴드, 엘지유플러스 이런 곳에 이제 내, 어, 매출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주가 보니까 쭉 횡보하다가 쭉 빠졌다가 최근에 조금 올라가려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제 거의 바닥에서 올라갈랑 올라갈랑 말랑 하는 그런 이 파이브지 관련된 종목들이 다 대체로 이런 상황인데, 어, 어쨌든 텔코웨이라는, 텔코웨어라는 종목도 이 실적도 괜찮고 주가는 바닥에서 이제 반등. 파이브지가 이제, 어, 어느 정도 시장에서 좀 이렇게 좀 주목을 받게 되면 이런 종목부터 먼저 올라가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핑거라는 종목인데요. 음, 지금 매출액이 백오십팔 퍼센트 늘었고 영업이익이 어, 삼십삼억 원에서 칠십육억 원으로 백삼십일 퍼센트가 늘었습니다. 그래서 어, 마이데이터 및 음식 주문 중개, 오투오 플랫폼 등의 어, 대규모 금융권 프로젝트를 수주하면서 늘었고, 이런 이제 설명이 붙어 있고요. 그래서 사업, 어떤 사업을 하나 봤더니 어, 금융시장에서 축적된 업무 경험과 기술력을 기반으로 비금융시장인 이커머스, 모빌리티 등의 신규 시장에 페이, 결제 및 오픈 에이피아이 서비스 등을 적용해서 금융 업무를 저-, 산업 전반에 걸쳐서 확장하고 있다. 그래서, 어, 직간접적인 금융 서비스를 이용하는 천만 이상의 개인 스마트 뱅킹 사용자, 또 누적 십만 이상의 씨엠에스 사용 기업, 그리고 천오백억 원 이상의 소액 해외 송금 서비스 경험을 바탕으로 한 에이아이, 블록체인, 클라우드 데이터, 메타버스 플랫폼을 연구 개발하고 있다. 블록체인, 또 메타버스 플랫폼 이런, 어, 말들이 이제 보이면, 아, 이거는 최근에 메타버스, 블록체인 이런 것들로 인해서 주목을 받는 회사구나 하고 아시면 됩니다. 주가가 작년에 시월부터 십이월까지 쫙 올라간 다음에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하락을 해서 지난 일월 말 그리고 이, 이거 이월 중순에 만 팔천 원 정도에서 저점을 잡고 지금 만 구천 원 정도까지 와 있는 상태. 그래서 계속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질 만한 뭐 블록체인이나 메타버스 관련된 종목으로 우리가 관심을 가질 만한 종목 아닌가 싶습니다. 자, 마지막 종목입니다. 좀 더 소개해드려도 될 뻔했나요? 이제 한 이십 분 정도. 계룡건설이라는 건설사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려고 했던 종목들 중에 건설사, 건설회사가 하나 더 있었는데, 어, 계룡건설을 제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매출액이 십육 퍼센트 늘었고요. 영업이익이 삼십삼 퍼센트 늘었고 당기 순이익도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늘었습니다. 그래서 매출 자체가 그냥 늘었어요. 이 계룡건설은 매출 자체도 늘었고 원가율 개선도 되면서 이익이 늘었다는 그런, 어, 설명이 붙어 있고요. 어, 계룡건설은 건축계약공사 부문, 토목계약공사 부문, 분양 부문, 유통 부문, 해외 부문 이런 식으로 돼, 설명이 돼 있고, 어, 뭐 여러 가지 공공건축물이나 아파트, 또 도로, 교량, 터널 이런 택지, 택지 조성 이런 사업들, 또 분양 아파트 산업단지 분양하는 거, 또 고속도로 휴게소와 주유소, 패션 아울렛 매장 이런 걸 운영하고 해외 공사하고 있고 골프장도 하고 있고 다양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은 계속 빠지다가 지금 일월 이십칠일 날 이제 밑에 파란색 선이 사백팔십일 선인데요. 이미 이백사십일 선이고 다 깨고 내려왔어요. 다 이제 작년 팔월 달 고점을 사만 오천 원 고점에서 이만 구천 원대까지 빠졌으니까 거의 어, 사십 퍼센트 정도 빠진 건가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빠진 거죠. 그렇게 빠지고 나서 사백팔십일 선 이제 이만 구천 원대까지 빠졌고 사백팔십일 선이 이만 팔천 원 정도까지 올라왔을 때 반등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살짝 올라온 정도인데요. 아직도 주가가 뭐 크게 많이 올라간 건 아니에요. 지금 이만 구천삼백 원대에서 이제, 이제 삼만 사천 원까지 올라왔는데 너무 많이 빠졌었기 때문에, 그리고 대통령 선거 구간을 지나가고 이렇게 각 정당 후보들이 어, 상당히 많은 그 신규 택지 공급 약속을 지금 공약을 내놨기 때문에 심상정 후보 하나 빼고 다 내, 내놓은 것 같아요. 이재명 후보, 윤석열 후보, 뭐 안철수 후보 전부 다 어, 이, 그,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당선자가 누가 되든지 간에 건설 쪽은 대선 있는 해에는 상당히 좋은 흐름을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 일단 계룡건설을 또 소개를 해, 원래 안, 소개 안 해드리려다가 다른 종목을 해드리려다가 어, 지금 상황이 대선 앞두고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둘 중에 어, 지금 두 종목을 제가 좀 찾아놓고 하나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이, 그 계룡건설로 이제 종목을 가져왔고요. 어, 오늘 소개해드린 종목들의 이제 공통점 뭐냐면 일단 매출이 좋다. 어, 작년도 매출이 좋았고 올해 탄력을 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은 종목들 중에서 어, 지금 주가 흐름이 최근에 아주 시장 분위기가 어려운 상태에서 어, 아주 잘 가거나 아니면 아예 바닥을 찍은 그런 종목들을 소개해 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가는 말에 올라탈지 또는 아예 이제 눌려 있어서 이제 더 빠지기 어려운 구간, 바닥을 딱 찍은 바로 그 이동평균선에 다 있는 종목도 있었고, 또 지난주에 이동평균선에 닿고 반등을 이제 막 시작한 종목도 있었고, 그래서 이런 그런 종목들을 찾아서 일단 뭐 이 종목들의 가장 그 핵심 기반은 실적이 좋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실적이 좋기 때문에 이번 올해의 실적 예상치는 알 수 없어요. 지금 올해 실적 예상치는 증권사들이 coverage를 하지 않아서 컨센서스가 확인하기가 좀 어려운 상황에서 일단 결산 실적과 사 분기 실적과 이런 정도를 가지고 이제 투자자들이 유추를 해야 되는데요. 제가 생각할 때는 일단 스몰 캡들은 이런 상황에서 어떤 사업들을 하는지, 그 다음에 뭐 메타버스라든지 오늘 소개해드렸던 뭐 블록체인이라든지 이런 어 최근에 핫 이슈하고 연결이 되는 또 뭐 아까 그 자동차 연결하는 그런 업체라든지 이런 종목들을 이제 담아두는 거죠. 관심 종목으로. 그리고 어, 흐름에 따라서 또 미국에서 이 관련 주들이 어떻게 움직였는지를 좀 보고, 그래서 우리 시장의 흐름이 괜찮을 때 딱 투자를 해서 음, 좀 길게 가져가는 거죠. 올해 일단 일, 이 분기 실적 나올 때까지 가져가 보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식으로 투자를 했을 때 아까 맨 처음에 소개해드렸던 이랜텍 같은 식의 그런 이제 상당한 랠리를 마주칠 가능성이 어, 높다. 그 실적이 아예 안 나온 종목들보다는 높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실적이 좋았는데 주가가 조금 눌려서 어느 정도 이제 이동평균선에 딱 눌려 있는 또는 매물대 같은 곳에 딱 기대해 있는 그런 종목들을 어, 지금 시장 분위기 때문에 눌려 있는 종목들을 찾아서 시장이 반등할 때를 기다리자, 이런 전략이 좋지 않나 싶습니다. 자, 일요일 오후인데 오늘은 음, 이 정도까지 하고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 나머지 종목들은 정리해서 이따 저녁 좀 밤 늦은 시각 정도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따가 어, 멤버십 방, 트리, 트리온스 방에 올려드리겠습니다. 텔레그램 방에다 올려드릴 수도 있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